아, 좆됐다. 치속 들었다. 띄워주고.
왜 막지? 잭스 없나?
어? 뻥. 어, 좋은데, 성현아? 슬로우로 존나 걸려, 니가. 내가 옆에서 뒤를 넣을게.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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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성현아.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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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laughs> 왔다, 왔다, 왔다.
뭐 시속.
이런 판에서 느낌 너무 좋은데? 3렙? 억지, 억지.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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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슬로우 걸어주고.
살았죠? 살았죠? 좋았는데?
아, 귀 아파. 안 좋았어, 안 좋았어. 무빙치다. 얼굴 좀 무빙치다가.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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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그 애쉬 직스가 개사기라니까? S가 개사기야, S가. 듀라셀 건진.
시속 대전은 웬만하면 다 초보밖에 없어.
어, 오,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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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뻥. 어, 손아, 좋아. 어? 공공공공공공공공공공공공공공.
공 없어, 공 없어, 공 없어, 공 없어.
좋다, 좋다. 넌 어떻게 잡냐고. 어, 잠깐만. 공수겠다, 이거. 저. 무빙, 무빙, 무빙.
공을 갈겨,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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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다 갈기면 되잖아.
어? <laughs> 안 돼. 어, 나이스. 오지 뭐. 잠깐만, 어? 둥글게, 둥글게. 안 돼. 아, 까비. 일단 여기 와서 왔어. 여기 있어. 어? 어? 어?
어?
어? 뭐야, 이 새끼. 야, 이건 좀. 야, 안 돼. 안 돼. 어? 좋은데, 내 슬로우? 잘 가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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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laughs> 죽어.
<laughs> 야르, 야미, 야미, 야미. 개재밌다, 개재밌다.
존나 습관적으로 bottom으로 왔네.
어?
어?
아까비.
저게 안 맞아?
잠깐만, 통현아, 야, 딜이. 아.
이 새끼 집 안 가고 계속 여기서 대기 타고 있었네. 미친 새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뭐 뺏기면 죽는다. 병신아. 나이스, 내킬, 야미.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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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아, 어. 어. 네, 일로 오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뻥, 뻥, 뻥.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야, 야. 오, 화려해, 화려해, 화려해. 어, Q, 오, 고. 돌격해, 돌격해. 헤, 야미. 어. 헬스만데? 아, 엄마 부르고? 엄마, 어? 오케이, 그렇지. 마무리는 상현이가? 나이스, 나이스. 궁 발사 20초 전. 궁 발사 지금! 아, 씨발, 너무 늦었다. 근데 우리 스몰더가?
어? 제라스 죽겠는데? 아까비.
잡았다.
엄마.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나이스! 와우. 역시 스몰더 캐리. 역시 top은 스몰더.
복하는 소리 하지 마라. 죽는다 진짜.
와우.
어, 팬텀인데?
어, 전, 오, 와, 와우. <laughs> 와우.
한 요쯤? 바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까비. 아, 엄마, 까비. 도와줄게, 내가. 어, 좀, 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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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
압류.
오? 나 지금 왜 이렇게 세? 뻥. 뻥. 와우.
빵빵.
4초. 3초.
갈겼어.
형, 지금 봐.
운에 맞게 갈겼어.
대가라. <laughs> 어? 뻥, 뻥. 어, 저걸, 뭐야, 이거.
어우, 맛있어.
야미. 아쉽다, 근데. 내가 그 먹을래.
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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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laughs> 내가 먹을래. 내가 먹을래. 야르, GG. 아, 개재밌다.